안녕하세요. 백버 옆에 친하는 친구이자 파트너 여러분, 저희 회사는 특히 핵심 부서인 트레이딩 부서에서 직원들의 편안함을 위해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각 트레이더가 각자의 선호도에 맞는 작업 환경에서 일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트레이더가 개별적으로 워크스테이션을커스터마이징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일부는 금융 데이터와 시장 동향을 효과적으로 추적하고 분석하기 위해 설정을 완벽하게 제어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동시에 미니멀한 접근 방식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트레이더 중한 명인 카일 존슨이 자신의 워크스테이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업무에 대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워크스테이션에는 최적의 기능을 보장하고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총 6개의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메인 모니터에는 전문 트레이딩 플랫폼인 메타 트레이더 5가 표시됩니다. 이 플랫폼은 금융업계에서 가장 인기 있고 널리 사용되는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모니터에는 트레이더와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트레이딩 뷰 차트 프로그램이 열려 있습니다. 트레이딩 뷰는 기술적 분석과 자산 시세 차트 시각화를 위한 다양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모니터는 세계적인 금융 정보 제공처 중 하나인 블룸버그 웹사이트의 경제 캘린더와 금융 뉴스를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네 번째 모니터에서는 팀 커뮤니케이션과 협업을 위해 널리 사용되는 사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인 슬랙을 엽니다. 이곳에서 동료들과 소통하고 아이디어를 교환하며 최신 트렌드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모니터는 전문 트레이더와 애널리스트에게 인기 있는 로이터 플랫폼의 트레이딩 분석 도구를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여기서 시장 조사, 분석 보고서, 뉴스를 볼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모니터에서는 데이터 분석 및 처리, 모델 생성, 보고서 생성에 사용되는 엑셀 프로그램을 엽니다. 엑셀은 금융 업계에서 널리 사용되며 거래 및 분석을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저희들은 트레이더가 금융 시장을 움직이면서 그들의 책상이 활기차게 돌아가는 역동적인 환경들을 보았습니다. 이제 분석 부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들의 워크스테이션은 확연히 다릅니다. 여러 대의 모니터 대신 각 분석가에게는 두 개의 화면만 있습니다. 재무 부서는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주요 업무는 금융 시장의 동향을 예측하고 정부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는 연구 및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업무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이 부서는 2층의 위치에 정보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및 트레이딩 부서 동료들과 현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와 근접해 있어 신속한 정보 교환, 최신 데이터 분석, 유용한 리서치 보고서 제공이 가능합니다. IT 및 개발 부서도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술 지원 및 개발을 담당하여 정보 시스템과 인프라의 안정적인 운영을 보장합니다. 저희는 회사와 회사 문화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대와 상호 지원, 협업은 우리가 하는 일의 핵심입니다. 저희는 함께 일할 뿐만 아니라 힘으로서 성장합니다. 직원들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 세미나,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은 유니티만의 독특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트너가 없었다면 우리의 성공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변화의 시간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항상 꿈꿔왔던 삶을 살수 있도록 손끝으로 돈을 벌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꿈이 호화로운 휴가, 편안한 집, 재정적인 걱정 없이, 열정을 펼칠수 있는 자유등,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는 삶을 달성하는 것입니다백 o 협회의 파트너가 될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의하여 파트너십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가입하세요.